저희 채널을 그 오지환 선수도 제가 알기엔 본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아내분이 안 보셨어요?
네. 못 보게 하겠죠, 이번 편은.
<laughs>
<laughs> 이번 편은 못 보게 하겠죠. <laughs>
네, 다시 이제 잠실로 옮겨와서 댓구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지금 상암동이었었거든요. 이제 지난주 아시안게임 저희가 이제 댓구라 통해서 좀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아시안게임에서 이제 메달을 따고 선수들이 다 들어와서 팀에 합류해서 막 경기를 치르더라고요.
네.
야, 이제
김주원 선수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 바로 선발 라인업에 들어왔어요.
네. 뭐 문보경 선수도 바로 다음날 바로 대타로 들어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거의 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아, 우리 선수들 아무튼 금메달 따고 와서 좋은 모습 보여줘서 굉장히 좀 기뻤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일단 댓글을 통해서 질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구로 말한다! 댓글아!
해쿠라!
자, 이번 주는 또 어떤 질문들이 올라왔는지. 먼저 야디어 몰리나님, 우리 단골 손님이십니다. 또 질문 오랜만에 좀 채택이 되셨는데 질문은 이겁니다. 선수들은 일반인보다 부상 위험이 높은 직군이라 장스나 위원님 현역 시절 경기 중이나 일상에서 부상 사고 발생 시 보험은 어떻게 처리되는지 궁금해요. 구단에서 종합보험으로 케어하는지 아니면 선수 개인이 가입된 보험으로 적용되는지 문득 알고 싶네요.
아, 이거는 그 경기 중에 만약에 다치게 되면 구단에서 다 보험을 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구단이 모든 비용을 다 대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보험을 들었을 거 아니에요. 저도 보험을 들었고, 그러니까 그 수술한 부위라든가 그 다친 부위가 보험 적용 어떤 그 조항 안에 있다고 한다면 저는 보험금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개인적으로 든 보험에서는 아마 보험 처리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기 중에 벌어지는 어떤 그 부상이라든가 이런 거는 다 구단에서 처리를 합니다.
네.
네.
그 이후에 그러면 뭐 재활 치료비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치료비들은 이제 구단에서 다 싹 다.
그건 다 구단에서 다. 네, 싹. 네. 근데 구단이 정확하게 어떤 보험을 들어놨는지는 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 파울볼이 날아가가지고 관중분들한테 맞게 되면 큰 부상으로 또 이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야구장마다 그 각 팀이 그 야구장에서 벌어지는 부상에 대한 보험을 다 들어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보험 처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 보험을 다 들어놓는구나.
예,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어렵죠.
그렇죠.
예.
다음 질문입니다. 제임스 진님께서 올려주셨는데요.
음?
진짜 용병 농사 뭐 아니면 도식으로 데리고 오는데 차라리 일본 투수들은 영입이 안 되는 걸까요? 용병으로 한국 리그 진출한다면 섬나라에서 개 욕먹을까봐 못 오는 건가? 애매한 아메리칸보다는 섬나라 투수가 나을 것 같은데 일본 선수들 왜 안 데려오냐는 얘기인 질문인데요.
음. 요거는 제가 그 한화이글스에서 스카우트를 오랫동안 했던 그 저랑 이제 그 KT 있을 때 친분이 있는 라고 있습니다.
네. 네네.
예.
알죠. 저도 알죠.
제가 직접 물어봤어요.
네.
제가 어떻게 물어봤냐면 외국인 선수 스카우트 할 때 일본 선수는 아예 생각 안 해? 구단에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니? 일본 선수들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 물어보셨구나.
그때 답변이 어떻게 왔냐면 일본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외국인 느낌의 힘과 기량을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사실 투수 같은 경우 몇 차례 사례가 있었지만 구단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크다 보니까 접근 자체가 어렵답니다.
아, 약간의 좀 고정관념이 있네.
네. 고정관념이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일본에서 활약하는 선수가 KBO 리그에 오겠어요? 약간 이제 기량이 좀 이렇게 떨어진 선수들이 올 거 아니에요? 그럴 바에는 이제 그 진짜 이제 외국인 선수가 낫다는 거죠. 근데 그런 고정관념들을 구단 내에 있는 그 스카우터들이나 아니면 스카우터를 관리하는 뭐 팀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갖고 있다는 거죠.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예 일본 선수들 영입을 하지 않는 거죠.
네.
아예.
TYTY님께서 APBC에 대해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한국 시리즈랑 겹칠 텐데 그럼 차출 선수는 빼고 시리즈를 하나요? 팀이나 선수 개인이 출전 거부 의사를 비추면 어떻게 되나요? 거부가 가능한 건지 무조건 출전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LG는 진짜 우승하려면 총력전 해야 되는데 너무 불안해요. 라는 질문이신데,
자, 첫 번째 물음표부터 제가 답변을 해드리면 한국 시리즈랑 겹칠 텐데 한국 시리즈랑 겹치진 않습니다.
네. 네.
합숙 기간이 겹칠 수는 있죠.
예.
그런데 이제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팀은 제외를 시켜놓고 나머지 선수들이 합숙을 하겠죠. 네.
그러니까 이 대회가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인데 11월 16일부터 19일까지 하더라고요.
맞아요. 도쿄돔에서 펼쳐집니다.
맞습니다.
예. 팀이나 선수 개인이 출전 거부의사 비추지 않을 거예요. 그런 조항은 없고요.
네.
예, 뽑히면 가야죠. 큰 부상이 아닌 이상은.
네네.
네.
이게 지금 두 번째 대회거든요. 2회 대회인데 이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은 사실 일본과 우리 대한민국과 좀 교류전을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대만 그리고 이번엔 또 호주까지 껴가지고 4개 나라가 젊은 선수들로.
네. 젊은 선수들로 구성이 된 대회입니다. 이 대회 자체가.
네.
네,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이 좀 이게 국제 대회를 치를 만한 경험들을 쌓기가 어렵거든요, 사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대회들을 이제 만들어서 뭔가 이제 젊은 선수들, 가능성 있는 선수들, 앞으로 이제 대표팀을 이끌어가야 될 선수들이 이런 대회들을 통해서 경험치를 쌓고 각 리그의 각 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로 이제 커가기를 바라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이 대회를 만든 거죠.
네. 그렇죠.
예.
근데 저희가 뭐 예전에도 야구라를 통해서 말씀드렸는데 축구에 비해서 우리 야구가 좀 이렇게 국제대회가 많이 없다.
없어요.
보면은 친선 경기, 초청 경기도 별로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축구 같은 경우는 A매치 데이라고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A매치 데이에서는 무조건 다 경기를 치러야 되잖아요.
이런 대회가 좀 필요한 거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딱 정지해 있고 리그 중단되고.
맞아요. 리그가 다 중단이 되면서 나라에 있는 대표팀 선수 다 소집을 해서 A매치를 치르고 다시 돌아가게 돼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사실 야구는 만들기가 쉽지가 않죠. 리그가 각 리그 펼쳐져 있는데 리그를 중단시키고 갑자기 대표팀 소집을 해서 A매치 데이를 <laughs> 할 수가 없는데 시즌이 끝나면 이런 대회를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대회는 저는 굉장히 좋은 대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예.
특히 이제 젊은 선수들이 그러니까 자기의 실력이 어떤 수준인지 잘 모르는 선수들이 있어요. 국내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그러면 이런 국제 대회를 통해서 깨달음을 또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런 깨달음이 있다고 한다면 또 이제 기량 발전으로 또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본인이 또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걸 또 스스로 느낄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이런 그 프로야구 챔피언십 같은 건 굉장히 좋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자, 다음 질문은 이제 수원 KT 위즈님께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외국 용병이, 외국인 투수가, 외국인 선수가 만약 한국 국적을 취득하면 용병에서 제외가 되는 건가요?
이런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농구 같은 경우는 이제 라건아 선수가 네, 귀화를 했죠.
라거나 2018년도에 귀화를 했었죠. 예, 그런데 그 라건아 선수가 귀화를 해서 우리나라 사람이 됐지만 그 특별조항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2024 시즌까지는 라건아 선수는 외국인 선수 등록이 돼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해서 계속 다른 팀 돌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국가대표 차출이 됐을 때는 우리나라 선수로 나갈 수가 있지만 정규리그 말고 컵이라는 걸 하잖아요.
네. 네네네.
컵 대회는 라건아 선수가 출전이 안 됩니다. 외국인 선수로 돼 있어서.
맞아요.
그런 조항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야구에서 만약에 이런 선수가 없었죠.
야구에서 근데 없었죠.
한국 국적을 취득한 귀화한 선수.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 리그 내에서 아마 8년 정도 활약을 하게 되면 외국인 쿼터에서 빼줍니다.
아.
그 요코하마 감독을 했던 라미레즈 선수라고 있어요. 이 선수가 이제 일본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외국인 선수 쿼터제에서 빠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예전에 한번 했잖아요. 니퍼트 같은 경우에 이제 외국인 선수 쿼터 한 명으로 가져가기에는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7년 8년 활약한 선수는 외국인 쿼터제에서 좀 빼줘서 그 선수가 KBO 리그에서 조금 더 오랫동안 활약할 수 있게 제도를 좀 바꾸는 건 어떠냐.
그러니까 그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데.
왜냐면 니퍼트를 또 좋아하는 팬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네, 다음 질문입니다. 미스터리님께서 질문하셨는데요. 야, 요거 굉장히 인상 깊은 질문인데. 장성호 의원님, 태블릿 어떤 건가요? 딱 제가 원하던 크기의 태블릿이네요.
아, 요거는 저기 뭐야, 답변을 누가 달아주신 것 같던데? 예.
아, 밑에 댓글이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확한 게 아니니까.
예. 갤럭시, 이게 사실 S8이고요. S8 울트라입니다.
아.
14.6인치. 지금은 이제 S9 울트라가 나왔고요.
네.
저는 이제 두 개를 다 씁니다.
네.
S8 울트라와 S9 울트라를 쓰는데, 중계 때는 제가 두 개 다 쓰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자료를 준비하는 종이 대용으로 쓰고, 그 다른 이제 S9 울트라는 제가 노트북 대용으로 쓰죠.
예. 근데 진짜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아, 저는 기가 막히죠. 아니, 사용한 지가 지금 태블릿으로 자료 준비한 게 한 3년?
야.
4년 됐으니까. 네.
아, 그 자료들이 안에 다 있습니까?
다 있어요, 저는. 예.
이 안에 다 적어놓은 게 이제 노트처럼 쓰니까, 와, 진짜 활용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
예. 아, 그럼요. 아, 제가 뭐 몇 개 보여드려요? 투수 내용, 이렇게. Drop and drive라고 이제 투구폼. 그리고 이제 포크볼의 5원.
이거 그럼 중계 준비한 거 좀 보여주십시오.
중계 준비하는 거는요.
네, 빽빽하게 쓰는 거 있잖아요.
예. 투수는 제가 요렇게 준비를 하고요. 아니, 제가 이걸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공부를 안 한다고 그렇게 뭐, 아니, 도대체 다른 해설위원들은 얼마나 공부를 하길래.
그래.
근데 저는 진짜 공부 많이 한다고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투수 이렇게 준비하고, 예.
아, 진짜.
그리고 타자 같은 경우에는,
난 솔직히 얘기해서 옆에서 보면 토 나올 것 같아요.
예, 타자들은 이렇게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12명을 이렇게 딱 나눠가지고, 이런 식으로.
정말 토 나와.
이렇게.
저는 태블릿을 그래도 굉장히 잘 사용하는 편이죠.
그 이미지와 외모와 다르게 진짜 얼리 어답터고 기계를 굉장히 잘 쓰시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MLB파크에 들어가서 어떤 또 이슈들이 올라왔는지 한국 야구타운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갤러리에서 쏠 도는 거.
뭐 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김태형 관련 소식은 아님.
근데 저도 사실 뭐 이렇게 현장을 나가면 롯데자이언츠 감독 과연 차기 감독이 누가 올 것인가에 대해서 이게 여러 이야기들이 사실 돌더라고요.
네. 굉장히 많죠, 지금.
네.
네.
K 감독, K 감독. 뭐 이 두 분이 사실 제일 이야기가 많아요.
네. 네. 근데 감독도 감독인데요.
네.
지금 이제 성민규 단장도 향후 행보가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거치가 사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롯데자이언츠 경기 중계가 있어가지고 현장에 내려갔는데, 최근에 선수들도 그렇고 코치들도 그렇고 성민규 단장을 못 봤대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지금 어떤 상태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떤 기류로 봤을 때는 올 시즌 끝나면 바뀔 가능성도 현장에서는 약간 감지가 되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예. 근데 이거는 뭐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성민규 단장이 부임된 이후에 4년 동안 포스트 시즌 한 번도 지금 진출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분명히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모르겠고. 아, 그러네.
서튼 감독도 일단 중간에 또 자진 사퇴지만 사실상 경질이거든요.
네네. 나왔고. 네. 네.
예, 그런 상황으로 봤을 때 아마 올 시즌 끝나고 롯데자이언츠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예.
완전히 또, 뭐, 지도부와 또 수뇌부가 완전히 바뀔 수 있는.
근데 늘 사실 그 롯데자이언츠에 있었던 사람들이 거기에 있다가 나오면 항상 하는 얘기가 늘 프런트 얘기예요.
음.
프런트에 진짜 좋은 분들도 있어요. 저도 이제 롯데자이언츠에 2년 있었는데, 근데 그런 분들이 다 좌천이 됐어요, 사실.
아,
다 2군에 가 있고 보이지도 않아요. 일 잘하는 분들 있어요.
예, 예.
저도 그런 걸 느꼈고, 롯데자이언츠에 있을 때.
음,
근데 그런 분들은 안 보이고 맨날 어디서 이런 분들이 다 장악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뭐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런 것들도 사실 문제예요.
음. 아, 좀 아쉽네.
예, 롯데는 그 안에 프런트가 싹 바뀌지 않으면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예. 힘들다. 1년 전 오늘? 요거 한번 볼까요? 그 밑에 거. 두산 베어스가 제11대 사령탑으로 이승엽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예. 깜짝 발탁이었죠, 사실. 예, 깜짝 발탁이었죠.
이제 이승엽 감독을 이제 돌이켜봐서 1년을 봤을 때는 우선은 이제 가을 야구까지는 진출을 시켜놨네요.
일단은 뭐 작년 시즌 두산이 9위를 차지하면서 이제 김태형 감독과 재계약이 안 됐었죠.
네.
그래서 어떤 감독이 사실 오나 굉장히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이승엽 감독은 정말 깜짝 발탁을 했죠. 두산 베어스가.
예.
네.
왜냐면 또 현장에서 코치 경험도 없었던 감독이다 보니까.
그럼요. 지금 뭐 이 정도로 다시 두산 베어스를 포스트 시즌 진출할 수 있게 만든 거는 일단은 성공이라고 봐야 돼요. 이승엽 감독 영입은.
그렇죠.
네.
네.
NC는 이런 성적 찍고 있는 선수를 교체하려고 하네요. 덜덜덜. 이거 마틴 WRC 플러스 130.
130에
예. OPS도 0.829면 뭐 괜찮죠. 근데 이제 20홈런을 아마 못 때렸을 텐데.
지금 17개로 나와 있는데.
예. 근데 NC가 이게 홈런 20개 이상을 때릴 수 있는 타자가 중요하긴 중요해요. 왜냐면 지금 정교한 타자들로 많이 배치가 돼 있잖아요.
그렇죠.
손아섭, 박민우, 박건우.
박건우.
예, 그래서 진짜 이 한 방을 때려낼 수 있는 한 2할 5, 6푼을 치더라도 홈런을 정말 20개에서 한 20개에서 한 25개, 30개 이렇게 때릴 수 있는 타자를 갖고 데리고 오는 게 좋긴 좋죠.
네.
예, 그래야 이제 약간 예, 균형이 맞죠.
균형이 맞는 팀 이런 상황에서.
예. 예.
맨 밑에 저희 고의 탱킹 한다고 욕먹는데 한 가지 억울한 거.
키움.
키움입니다. 키움이 지금 꼴찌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하는데,
예. 아, 키움이 사실 올해도 최하위로 지금 처져 있지만 내년이 더 문제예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왜냐면 이정후 빠지죠, 지금.
맞아요. 이정 빠지고
예, 안우진 선수 토미존 수술 받아가지고 지금 내년 시즌 못 뛰죠.
수술. 네.
없어요. 지금 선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그럼 송성문이 3루를 봐야 되고 유격수를 이제 김휘집이 볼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럼 2루수는 이제 김혜성이 볼 것이고 1루가 사실 없단 말이에요. 임지열 선수가 최근에 많이 나오는데 임지열이 뭐 한 시즌 뭐 풀로 뛴 선수도 아니고 김웅빈 선수가 좀 해줘야 되는데 그 1루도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공석이죠.
지금 임지열 선수 나오고 있고. 네. 네.
그럼 외야는 보세요. 외국인 선수 도스는 재계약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뭐 정교함은 있는데 일단은 뭐 홈런 개수가 3개밖에 안 되니까 한다고 쳐도 딱히 생각, 아, 이주영 선수 있구나. 이주영 선수 외국인 선수 그럼 한 자리가 또 공석이란 말이에요.
요즘엔 또 박수종 선수에게 기회를 주긴 하는데,
예, 박수종 선수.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확실히 depth가 얇긴 얇아요.
아, 그러네.
키움이. 그러니까 내년이 더 문제라니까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 키움은. 그리고 아마 원종현 선수도 내년 시즌 후반기에나 돌아올 것이고 조상우 선수가 아마 제대를 해서 합류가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럼 마무리를 맡아줄 것이고 선발은 후라도 재개할 거고요. 외국인 투수 만약에 다른 투수 아니면 요키시를 다시 데리고 올 수도 있어요.
후라도 있고. 네.
근데 요키시는 뭐 다른 팀에 있어서 지금 뭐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기 있더라고요. 워낙 뭐 경험이 많은 선수니까.
좋으니까.
그럼 실질적으로 정찬헌 선수 지금 수술 받았죠.
예. 야, 진짜.
장재영 선수 뭐 확실히 터졌다고 보기는 어렵죠. 최근에 뭐 제구가 또 되게 들쑥날쑥하니까.
야, 내년에 진짜 힘들게.
이게 선발률도 한 2명 다시 만들어야 돼요, 지금.
근데 한편으로는 또, 젊은 선수들에게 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그러니까 키움은 그걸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키움은 그런 걸 또 잘해요.
예. 잘하니까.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 가능성 있는 선수들을 딱 믿고 믿고 경기에 내보내면서 또 그 선수들을 잘 키워낸단 말이에요.
네. 네.
화수분 야구가 되긴 되는데 화수분 야구도 이게 성공을 해야 돼요.
그렇죠.
성공을 하지 못하게 되면 또다시 제가 봤을 때 키움은 내년 시즌도 좀 암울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아, 오랫동안 못 성장할 수도 있겠다.
예. 근데 많이 키워내야 됩니다.
예. 이정후 선수 이제 가잖아요.
네.
아, 근데 이정후 선수가 가기 전에 또 보니까 뭐 이주영 선수에게 여러 가지 얘기도 좀 많이 하면서 이렇게 그런 얘기도 좀 잡히더라고요. 보면서.
저는 제일 기대되는 게 이주영 선수가 내년 시즌 풀타임으로 뛰게 되면 과연 성적을 어느 정도 낼까가 굉장히 궁금해요, 진짜.
이주영 선수. 예. 네.
진짜, 진짜 궁금해요.
제2의 또 이정후가 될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예.
두 번째 거 보실까요? 올해 기아는 약점이 어디에 많았나요? 사실 한 시즌 끝날 때마다 뭐 감독 욕먹는 거 많이 보는데 약점은 어디가 많았을까요? 뭐 이런 글이 올라왔네요.
근데 뭐 팀이 포스트시즌 진출에 실패를 하게 되면 약점이 여기저기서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특히 이제 기아 같은 경우에는 부상 선수들이 너무 많았고, 예, 너무 많았어요, 사실.
키움, 기아. 아, 이 두 팀이 부상 선수 진짜 많았습니다. 예.
나성범 선수가 WBC 때 종아리 부상 당해서 굉장히 늦게 출발했죠.
네.
올해 60경기도 못 뛰었을 겁니다. 그럼 나성범 선수 부상이었죠. 최형우 선수 진짜 중요한 시기에 쇄골 골절됐죠. 박찬호 또 다쳤죠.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부상 선수가 없으면 해볼만 해요. 기아가 라인업이 나쁜 게 아니에요.
네네.
근데 부상 선수가 사실 너무 많았고, 이제 팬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제 김종국 감독이 어떤 야구를 하는지 잘 모르겠다.
맞아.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점차 패배가 10경기를 치르는데 막 7, 8경기 나올 때가 있었어요. 근데 한 점차 패배는 사실상 감독이 만약에 경기 운영을 조금 더 잘했다고 한다면 승리로 바꿀 수도 있는 경기들이거든요. 한 점차 승부들이.
네. 네네네.
근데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김종국 감독에 대한 어떤 경기 운영 이런 것들을 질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근데 저는 그 질타는 분명히 김종국 감독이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예.
올해 웨이버 누구 예상하시나요? 노수광, 장운호, 이성곤. 저는 이 정도 예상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KT가 4명 발표했거든요.
네.
이제 정규 시즌 끝나면 이제 그 포스트 시즌 떨어진 팀부터 이제 웨이버 다 이제 공시를 할 겁니다.
이제 슬슬 나오겠네. 네. waiver라는 게 이제 방출을 하는 거죠.
방출이죠. 사실상 방출이죠. 방출이죠.
선수를 이제 내보내는 건데, 이제 이런 선수들을 보고 팀에서 괜찮다 그러면 데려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다른 팀 데려갈 수 있는 거고.
다른 팀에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예. 근데 그런 선수들이 사실 많지가 않죠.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사실 이때 되면 선수들 진짜 가슴 아파하는 선수들도 많고, 그래서 되게 힘든 시기예요.
아, 선수들 예.
어떻게 보면 프로야구 선수들한테. 요 그 정규 시즌 딱 끝나고 이제 휴식 기간, 요때 사실 어떻게 보면 방출 선수, 왜냐면 요즘은 방출 선수들도 빨리 발표를 해줘야지 다른 팀에서 영입 제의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다음 시즌. 아. 네네.
근데 또 이게 늦게 발표하는 팀들도 있어요. 근데 포스트 시즌 진출한 팀들은 조금 늦게 발표를 하는데 포스트 시즌 떨어진 팀들은 아마 바로 발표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선수에 대한 예의죠.
그래도 남은 잔여 연봉은 그래도 보장을 해주는.
다 주고.
여기서 장스나의 스문스탁 들어가겠습니다.
예.
장스나의 스문즉답! 즉석에서 물어보고 즉석에서 답하는데, 자, 이게 이제 연봉 얘기 보장해주는 이런 건 좀 질문을 드리다 보니까 이제 나온 같은 맥락인데, 질문은 요겁니다. 가을 야구에 나가게 되면 더 많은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혹시 이렇게 되면 이제 추가 근무가 되는데 수당이 있나요? 그리고 선수들은 마무리 캠프 기간에도 월급을 받나요? 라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예.
자, 시간은 저희 60초 드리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5초 들어갑니다.
프로야구 선수들은 연봉을 10달러 받습니다.
네네네.
예, 12달러 받지 못하는 거는 12달러 받게 되면 4대 보험을 그 회사에서 들어줘야 돼요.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10달러 받거든요.
그래서 2월 달부터 2, 3, 4, 5, 6, 7, 8, 9, 10, 11월 달까지 받습니다.
네.
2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가 이제 연봉을 받는 그 날짜예요.
네네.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스프링 캠프 시작하는 게 2월 1일 너무 늦다고 그래서 올해 바뀔 것 같거든요. 느낌이 11월 15일부터 1월 15일까지로 하고 이제 1월 16일부터 선수들을 모집해서 전지훈련을 갈 수 있는 이렇게 이제 바뀔 것은 이제 예상이 되는데 올해 바뀔지 내년에 바뀔지 아직 모르겠어요.
네네.
이야기는 나왔거든요. 예. 그런 상황이라 봐야 되고 일단은 11월 30일까지가 계약이니까 추가 근무를 받지 않는 거죠.
아, 그 전에 끝나니까.
예. 그 전에 끝나니까.
아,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땡.
53초입니다.
예. 큰일 났네.
플러스 마이너스 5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5초래요?
네네네. <laughs> 다음 주도.
알았어요.
야, 이게 뭐 1.1초 차이인데. 아, 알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회사에서 뭐 근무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추가 근무나 연장 근무를 하게 되면 이제 그런 수당을 받게 되는데, 야근 수당이나 연장 근무 뭐 이렇게 하는데, 아, 선수들은 이제 11월까지는 이미 다 근무를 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안 받는구나.
아, 야근 수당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무리 훈련을 가더라도 그냥 연봉이 11월 30일까지니까요. 추가 근무 수당 받는 게 없죠.
그때까지 해야 돼. 아, 네. 대신에 이제 그래서 12월 한 달은 통째로 선수들이 휴식 기간을 아예 일을 안 하고, 아, 두 달은 아예.
예. 12월하고 1월 달은 두 달간은 이제 월급이 안 나옵니다. 근데 월급이 안 나올 때 어떻게 하냐?
아,
이거 뭐 유부남들은 좋아하려나 모르겠는데 이게 선수협회에서 초상권을 이제 지급을 합니다.
네. 아, 게임 회사 이런 데서 나오는 초상권.
예, 1년에 이제 얼마씩, 그러니까 그 게임사가 그 선수를 얼마나 쓰느냐에 대해서 초상권이 다 달라요.
네. 네네.
모든 선수들이.
네네.
근데 그 등급들이 있습니다. 그 등급에 맞게 이제 초상권이 1년에 한 번씩 지급이 되는데 요 시기에 지급이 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12월, 1월.
예.
야.
요거 모르시는 <laughs> 아, 요거 나오면 안 되는데. 예.
아니, 아내분들이 안 보실 거예요, 아마.
그런 분들도 있겠죠.
아, 있겠지만, 예, 안 보시기를 바라면서.
예. 예.
아, 어쨌든.
그래서 그 초상권으로 이제 월급이 안 나올 때 이제 생활을 하는, 요렇게 생활을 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저희 채널을 그 오지환 선수도 제가 알기엔 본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아내분이 안 보셨어요.
예. 못 보게 하겠죠, 이번 편은.
<laughs>
<laughs> 이번 편은 못 보게 하겠죠. <laughs>
아, 재밌네요.
예.
아, 장순아 또 뒷이야기 또 얘기를 해주셔갖고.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댓글까지 살펴봤고요. 저희는 이제 다음 주도 또 여러분들의 또 질문, 요즘에 또 보니까 약간, 야구라의 질문들이 좀 떨어졌습니다.
참 많이 답변을 해드렸잖아요.
<laughs> 예.
더 이상 나올 질문이 사실 없어요.
자, 그래서 다음 주는 좀 더 많은 우리 댓글에 질문에 댓글 좀 많이, 댓글에 좀 질문 좀 많이 올려주시기 바라면서, 댓글에 좀, 자, 질문 많이 올려주시기 바라면서, 라이브도, 괜찮죠.
댓글이요? 댓글? 다음 주에 라이브 한번 할래? 토요일날?
괜찮네.
와일드카드 끝나고?
괜찮죠. PD의 일정에 따라서 저희는 다음 주 라이브 방송으로도 찾아올 수 있다는 거.
아, 제가 갑이야. 쟤를 잘라야 돼, 내가 봤을 때.
<laughs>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백호라!
야구로 말한다. 댓글라.